안녕하세요, Korean heroes. I'm
저는 팀 유튜브의 메간입니다. 2년 동안 short 컨텐츠를 런칭하고 나서 유튜브 컨텐츠의 volume and speed가 very exciting하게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이런 engagement 사기꾼, scammer한테 너무 노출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EP OnlyFans 노출 사진 100% 무료 증정이라고 링크 만든 다음 바이러스, malware 이런 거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8월 10일부터 유튜브 채널에 있는 소셜 미디어 아이콘 다 뗐습니다. 이게 잘못된 링크 연결될 수 있어요. 이뿐만이 아니라 8월 31일부터 short comment and description에 있는 링크는 클릭이 안 됩니다. 하지만 유튜브 여러분, 링크 통해 갖고 본인의 상품, merchandise 홍보하는 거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메인 페이지 subscribe 버튼 근처에서 여러분의 링크 표시됩니다. 여기 보면은 링크 누르면은 이렇게 본인이 설정해둔 링크 나옵니다. 하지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에 해당하는 링크여야 합니다. 그리고 본 영상 요약해서 short 하시는 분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고정 댓글 필요 없이 여기 original sound 음악 못 썼는지 뜨는 거 위에 여러분 본 영상 링크 시킬 수 있습니다. Yes.
아, 이거는 9월 중에 새로 소개될 예정이라고 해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저희는 spammy, scammy 컨텐츠가 미치는 negative impact를 최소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며 특히 다른 사람 impersonate 사칭 계정 찾아내는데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비해 35% 이상 사칭 계정 잡았고 이런 댓글 검열 빡세게 해서 200% 이상 댓글 유도시켰습니다. 앞으로 유튜브는 스팸의 전쟁에서 지속적으로 싸워나갈 것을 약속합니다. 항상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And I also 유튜브 좋아. Yes.